지난 이제 또 다른 이제 축구 대회였는데 저희가 또 이제 감스트 팀을 꺾고 우승을 했고 그렇죠.
네. 그래 해외 갔다 왔잖아요.
근데 감스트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제 스트리머인데 제가 알기로 스트리머 중에 가장 게임 재능이 없는 사람.
네네네. 가장.
예, 가장 이렇게 좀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.
어허. 요 표현 좀 어때요?
아, 맞는 말이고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버리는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은 했습니다만 근데 저희는 중요한 게 그 다른 축구 게임 대회에서 저희가 졌거든요.
예. 예예예. 예. 네.
그래서 오늘 그 멤버 그대로 나와서 복수를 해야 돼요.
네. 근데 괜찮을까요?
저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.
그렇군요. 그 우리 감스 팀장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게 뭐 팀장만 잘해서가 아니에요. 팀원들 교육도 팀원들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데.
저희 같은 경우는 뭐 프로 게이머 출신이 두 명이나 더 배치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아마추어 친구들이 많은 상대로는 손쉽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네. 손쉽게 이길 수 있다. 근데 요번에는 정말 좀 다른 마음으로 아, 이번 대회 좀 잘 치르겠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감스 팀장이 팀원들을 똑같이 가게 됐는데 선수들 좀 연습 많이 하던가요?
진짜 연습을 많이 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진짜 저만 잘하면은 충분히 오늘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